파워볼 하시는 분들에게 물어보고 싶었다. 파워볼이 위험하다고 생각할까? 아니면 안전하다고 생각할까? 오늘은 이 주제를 다뤄보려고 한다. 파워볼은 안전할까? 위험할까? 앞서 말씀드리기 전에 위험성과 안전성의 기준은 본인이 선택하는 거라 말씀드리고 싶다. 누군가에게는 위험하고 누군가에게는 안전하고, 그래서 기준이 없다는 것이다. 기준이 있었더라면 안전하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이 단언컨대 백 명 중에 구십 명 이상이 말할 것이다. 왜냐? 파워볼로 많은 분들이 돈을 잃었기에 대다수가 안전하지 않다고 말한다. 다만 그 중에 열 명은 왜 안전하다고 말할까? 그 사람들은 재테크 수단으로 파워볼을 했을 때 수익성에 대해서 괜찮다고 느끼기에 안전하다고 말한다. 쉽게 설명해주겠다. 운전으로 예를 들어보겠다. 사고 한번 나지 않은 무사고 운전자에게는 굉장히 편리하고 안전한 교통수단이다. 다만 음주운전을 하고 사고가 많이 나는 운전자에게는 굉장히 위험하고 불안한 교통수단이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미 파워볼을 하시는 분들이라 생각하고 말하겠다. 우리는 위험한지 안전한지를 따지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용하는 사람의 능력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이죠. 내가 방금 말한 것처럼 백 명 중에 열 명은 안전하다고 말한다. 이 사람들은 운이 좋아서 벌었을 거라 생각하는가? 이미 안전한 베팅 방식과 구간 진입을 확실히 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거다. 그래서 능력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말을 한 것이다. 파워볼을 어떻게 이용하면 좋은 수익 수단인지 말해주겠다. 투자 금액이 얼마든 간에 상관없다. 소액 베팅을 하던 고액 베팅을 하던 누구에게나 똑같은 구간은 찾아온다. 그렇다면 투자 금액이 작던 높던 상관이 없다는 것이다. 시간 활용을 극대화할 수 있다. 시간 제약에 관계없이 내가 언제 어디서든 베팅할 수 있다는 것이다. 시간에 쫓겨서 급급하게 베팅을 하게 되면 초조해지고 불안해져서 너무 위험해지게 된다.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말이다. 소액으로 충분히 고수익을 만들 수 있는 수단은 파워볼. 꼭 위험한 게임은 절대 아니라는 것만 기억해줬으면 한다. 수익을 보려면 손해까지 생각하고 투자를 하는 게 맞는 거다. 그래도 절대로 무리한 베팅은 하지 말아야 한다. 불행한 결과를 초래하게 하는 바로 high return, high risk라는 것이다. 수익을 보려고 접근하셔야 합니다. 노름 또는 도박이라고 접근하면 한강 온도 체크하러 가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좋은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